오늘을 시작으로 저희 두 사람은 가장 귀하고 소중한 그대를 나의 아내로, 맞아 모든 분들 앞에 서약합니다.
나의 남편으로
사랑하겠습니다.
존중하겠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한눈 팔지 않겠습니다.
잠은 집에서 자겠습니다.
아침밥은 꼭 차려보려고 하겠습니다.
당신의 손과 발이 되어주겠습니다.
당신의 눈과 귀가 되어주겠습니다.
아이는 힘 닿는 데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얼굴은 저를 닮았으면 좋겠고 성격은 남편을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듬직하고 기댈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항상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마음으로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저희 두 사람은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2년 4월 10일 신랑 김시경,
신부 김영재.
사랑스런 내 며느리와 아들, 오늘 사랑의 결실을 맺고 부부가 된 것을 한없이 진심을 담아 축하하고 또 축하한다. 앞으로 서로가 한 가족의 일원으로서 상대방을 나의 스타일로 만들려 하지 말고 이제껏 각자 살아온 환경과 습성이 있는데 한순간 그런 사람을 내게 살아온 버릇과 습성대로 맞춰 바꿔 살려는 마음으로 서로에게 그렇게 한다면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늘 서로에게 배운다는 마음으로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서로의 단점은 덮어주고 좋은 점은 한없이 칭찬과 격려를 마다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갈등이 없을 것이다. 하루 한 번 이상 집에서 일터로, 일터에서 집으로 돌아오면 서로에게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말거라. 서로를 배려하며 양보하며 칭찬과 격려를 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너희 가정에는 항상 웃음꽃이 피어날 것이다. 아들 시경아, 오늘로써 너는 너 혼자가 아닌 한 가정의 가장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책임을 다해 가정을 보살피고 또한 너의 아내 영재를 보듬어주고 항상 위로해주는 듬직함과 책임감이 있는 남편이 되어야 한다는 걸 잊지 말고 명심하길 이 아버지는 바라겠다. 그리고 제일 먼저 너의 사랑하는 아내 영재에게 온 힘을 다해 사랑하거라. 이제 아버지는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 다만 용돈 좀 챙겨주면 좋겠지. 너의 가정, 너의 아내, 그리고 이 세상에 태어날 소중한 아이들만 건강하고 행복하다면 이 아버지는 바랄 게 없다. 말로써 서로에게 상처 주지 말고 하루 10분 이상 서로의 눈을 마주보며 대화하고 사소한 일일지라도 서로 의논해서 모든 걸 결정하고 하루 한 번 이상 껴안아주고 사랑한다고 말하거라. 껴안는 거 가지고 모자라면 너 몇 번이라도 좋으니 너 힘 닿는 데까지, 힘쓸 수 있는 데까지 사랑하거라. 무슨 말인지 네가 판단해서 행하거라. 눈부시게 아름답고 예쁜 내 며느리 영재야, 고맙고 사랑한다. 이렇게 우리 가족이 되어주고 또한 시경이 사랑스런 아내가 되어주어 고맙고 사랑하는구나. 시경이와 영재 멋진 가정을 이루고 훌륭한 엄마 아빠가 되길 바라며 저의 이야기를 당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